지금부터 진짜 인수인계니까 잘 보고 배워.
어머, 강 실장님!
또 오버하신다.
우리 강스타님 오셨는데 버선발로라도 뛰어나와야지. 우리 브이아이피 오빠들 다들 강스타만 찾아 어쩜 좋니?
아이 누나 당연하죠. Of course지. 데뷔한 연예인 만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여기? 대기? 너 여기서 기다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마한테 다 들었어요. 그 뭐야, 그 데뷔한 아이돌 만나면 우리 강 실장님한테 잘 보여야 된다며.
연애가 독촉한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.
이번에 데뷔한 애들 이름이 뭐더라?
누나, 원소들, 엘리먼츠. 한번 보시죠. 이제 막 데뷔한 따끈따끈한 신인 걸그룹 원소들.
진짜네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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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, 뭐예요?
처음부터 이러려고 준비한 거였어. 처음부터.
그럼 언제 만날 수 있어요?
늦어도 이번 주 안으로 만나게 해드릴게요.
얘들 잘하더만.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.
어차피 데뷔해봤자 금방 도태될 애들이야.
하긴 매달 데뷔하는 아이돌이 뭐 한둘이야, 그치?
돈 한 푼 못 버느니 팁이라도 받아 챙기는 게 걔들한테 좋지 않겠어?
강 사장, 나도 나중에 지분이라도 좀 챙겨주라. 어? 데뷔하자마자 막 팔려간 애들 생짜 무대 하나 올리려면 나도 여기저기 약을 많이 쳐야 돼. 이거 갖고는 뭐 약도 안 되지. 이건 내 용돈. <laughs>